우리 둘의 처음을 떠올려 보아요. 어둠 속에 빛이었던 그대.
야, 이거 라이브로 오랜만에 하니까 뭐야 이거?
세상에 당신을
뭐야, 눈 아픈데 이거?
나는 그냥 웃을 수 있었죠. 한참을 지나간 일들에 이제 의미를 두지 말아요 그대.
우리가 써왔던
매일 그 책 속에 숨겨온
안녕하세요, 동해입니다.
잊지 마요.
야, 저 오랜만에 라이브 하는데 <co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까먹었네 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늘만은 잊지
말아요.
내려놓아요.
이런 건가?
나조차도
아니야.
내 못난 모습이 참아왔던 그대를 울리죠.
아니야, 이거 아니야. <coughs> 아니야.
한참을
지나간
일이라 되돌릴 수 없는 내 모습이
싫어. 네, 방금 려욱이 네, 막방 사녹을 다녀왔습니다. 노래가 너무 좋죠? 저도 가는 길에 또 듣고 있네요. 야, 진짜 오랜만에 라이브를 하네. 네, 려욱이가 이렇게 앨범 준비하면서 음악을 많이 들려줬었는데 진짜 고생도 많이 했고 많은 엘프분들한테 좋은 음악 들려주고 싶다고 막 열심히 노력했던 앨범인데 와, 역시 노래가 좋네요. 여기 라이브 진짜 쩌네요.
오늘은 안 돼.
아, 그 파랑새 한 번만. 아, 파랑새가 좋더라고요. 파랑새. Blue bird, bird, bird. Yeah.
2월의 밤이 그 시절의 맘이 돌아왔어.
이렇게 좀 고정을 하면 좋은데.
8월의 밤이 유난히 춥게 느껴져.
느껴져.
시간이 빨라서
어.
아니 내가 느려서.
아, 이건가? 아, 깜짝이야.
기억 속에서 네 맘속에서
아니, 노래가 굉장히 그루브 있고 제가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자, 붐, 붐, 빠, 붐, 빠, 빠, 붐, 빰, 빰, 빰.
향기도 없는 소리 들리지 않는 눈빛 조금 부족한데 기억은 희미해져.
않는 눈빛.
머리가 나빠서 아니 내가 아파서 너의 습관이 뜨겁게 스며들었어. Oh yeah. 창가에 꽃핀 무지개
랄랄랄랄랄랄랑새.
날아가지
붐, 붐, 바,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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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나.
네 맘속에서
<laughs> 거치대를 하나 사야 되나 봐. 사야 할까봐. 붐, 붐, 바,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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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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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틈 사이로 밝아온 새벽은 무심하게도 웃지. 작은 문틈 그것마저 조금씩 닫혀가고 나의 슬픔 향기로운 아픔 아물지 못한 상처에 담아 떠올리겠지 우리 푸르던 날개를. 기억 속에서 이 맘속에서 우리의 맘이
우리는 남의 세상면 기억 속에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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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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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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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e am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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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yeah, yeah. 아, 오늘 한국은 어버이날입니다. 네, 뭐라고 하죠? Parents Day? Parents Day라고 하나?
그쵸. 네.
Parents Day? 네, 한국은 5월 8일이 네, 어버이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1월의 밤이 그 시절의 맘이 돌아왔어.
가족과 함께 시간을 좀 보내지 않을까.
8월의 밤이 또 유난히 춥게 느껴져. 시간이 빨라서 아니 내가 느려서
라 댓글을
우리의 맘이 차갑게 식어버렸어.
여기 네. Long time no see guys. Te amo.
창가에 꽃핀
언제가 널 내려본 파랑새
따라가지
못해
기억 속에서 이 맘속에서 우리의 맘이 다시 또 날 수
있다면. 아. 네, 오늘 여기 막방이라고 하는데 그 인기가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뚱뚱
향기도 없는 소리 들리지
않는 눈빛.
뭔가 조금 부족한 듯 기억은 희미해져.
이렇게 같이 음악 듣는 것도 좋네. 라이브 자주 해야겠다.
아니 내가 아파서 너의 습관이 뜨겁게 스며들었어.
오, 우주다.
Oh yeah.
안에 너는 파랑새
날아가지
다시 못해도
기억 속에서
나 기억에 나 있다면.
좁은 손등 사이로 밝아 새벽은 무심하게도 웃지.
또 다른 트랙 뭐 있죠? 다른 거.
이번에 7곡 있는데.
조금씩 다쳐가고 나의 슬픔 향기로운 아픔 아물지 못한 상처에
저 다섯 번째 뭐였지?
Angel Song.
아니, 그 밑에 건 뭐였죠?
Crying.
네.
기억 속에서
아, Crying 맞아. 이것도 들려주면서 되게 난 좋다고 했었어요.
이렇게 될 줄 몰랐지만 그때 내 전부 다 너였어. Love you. 내가 좋아한 네 특별한 향기마저 기한이 지난 약속처럼 다 날아가 버렸어. 나나나나나 하늘이 무너진 것만 같아도 그런 슬픔도 시선도 사라져.
Fine.
지나갈 일이더라. 정말 다 보니 Lovesick. Fine, fine, I'm so fine. 수십 번 썼다가 지웠던 그 새벽 메시지 안 보낸 과거의 나에게 참 감사하게 돼. 예뻤던 추억 망가뜨리면 절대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가 부르던
나나나나 나나나나.
별명마저 아무 의미도 없었던 말처럼 너무 낯설어.
지금 집에 갑니다, 집에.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았던 우리 사랑도 결국엔 멎었어. Stop it. Fine,
Fine, so fine.
지나갈
Fine, I'm so fine. Oh. I'm fine, fine.
널 밤새 그리워하다 잠 못 들던 every night.
이제 여름이에요. 이제 아 진짜 너무 더워. 진짜 너무 덥고.
편안히 잠이 든 날. 'Cause fine, fine.
아침 10시만 돼도 테니스를 치는데 진짜 너무 덥더라고요. 말씀을 또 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사라집니다.